굿빌라티비의 정지훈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의정부시 신곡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세개동을 준비를 좀 해드렸고요. 이 층부터 오 층까지 아, 투룸, 쓰리룸, 아, 복층 이렇게 구성도 다양하게 좀 준비를 해드렸어요. 여기는요, 어, 신곡동에서 유일하게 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신축 현장이고요. 어, 동도 세개동이다 보니까 어, 단지의 어떤 프리미엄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유는요, 특가 세대가 진행이 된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의 투룸이 어, 있다고 하니까요. 들어가셔서 어, 안내 도와드리기 전에 주차장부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은요, 일 층에 이렇게 필로티로 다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겹주차는 한 대도 없는 그런 다 백 퍼센트 자주식 일렬주차로 구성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어, 내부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분양 사무실로 사용되는 어, 일 호 라인 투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리면요. 어, 전면부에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우드톤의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왼쪽 편을 보시면요, 키 큰 창으로 해서 두 칸 이렇게 하이 글로시 화이트톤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전실 구조도요, 밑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넉넉해요. 네, 공간 자체가 넉넉하기 때문에 어, 작지 않은 그런 전실 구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안에 들어가셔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네. 들어오시면요, 여기는 투룸 타입이신데요. 거실하고 주방 부분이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어, 갈매기 모양, 기러기 모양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뻗쳐져 있으세요. 근데 구조가 밑으로 앵글을 잡아드리면 어, 나쁘지가 않으세요. 넓게 지금 사용하실 수 있는 중간 공간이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고요. 일단 거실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은요, 이렇게 앵글을 잡아드리면요, 길게 쭉 들어가는 구조세요. 좌우 폭은 그렇게 크진 않으세요. 그거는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쪽 소파홀 쪽은요, 지금 소파는 작은 거 갖다 놓으셨는데요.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시는 그 정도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벽은요, 포인트 벽지로 해서 이렇게 어, 푸른색 계통으로 해서 마감을 해 놓으셨고, 앞쪽에는 대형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또 마무리를 또 해주셨어요. 어, 티비홀 쪽은요, 예, 화이트 톤으로 해서 이렇게 하얀색 벽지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이 거실 폭 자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으세요. 폭 자체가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네, 여기는 이천사백팔십이 나오세요. 그렇게 크지 않는 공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입주를 한다면 여기에, 어, 그 벽걸이 티비 놓으시고 소파는 좀 길게 놓으셔서 티비만 보실 수 있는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자녀분들이나 가족들이 담소를 나누는 공간은 거실과 주방의 중간 공간인 이 공간을 활용하셔서, 어, 같이 가족과 같이 있는 시간을 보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중간에요. 이 중간에 이렇게 전열 교환기를 놓으셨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다. 자, 어, 주방 부분 좀 안내를 해드리면요. 옆쪽에 김치 냉장, 아, 냉장고 자리 한 대가 들어가는 자리를 지금 확보를 해주셨는데, 냉장고 자리 한 대잖아요. 그죠? 근데 냉장고를 또 놓으실 수 있는 공간들이 있으세요. 자, 일단 주방부터 좀 안내를 드리면요. 환기창 크게 나와 있으시죠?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요, 상부장은 화이트 톤의 하그리시를 준비해 주셨고, 수직장도 준비해 주셨고, 그래서, 어, 전자레인지하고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으시죠? 그리고 이쪽으로도요, 냉장고를 한 대 더 놓으실 수가 있어요. 중문을 이쪽 끝까지 해서 놓으시, 저기 문을 열지 않으시기 때문에 보통 두 칸 정도까지 여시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김치 냉장고 놓으셔도 돼요. 넓게 이용하시려면. 그리고 식탁 자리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신데, 이 부분을 꼭 그 이렇게 작은 걸 갖다 놓지 마시고 길게 해서 사 인용 식탁 놓으셔도 충분히, 어, 이용이 가능하신 그런 공간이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 이렇게 주방 부분 좀 안내를 드렸고요. 앞 좀 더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어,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가스레인지 아직까지도 많이 사용하시죠. 그 다음에 어, 대형 싱크볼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밑에는, 어, 푸른색 계통으로 해서 이렇게 하부장 또 준비를 또 해주셨어요. 자, 뒤를 돌아보면요. 이렇게 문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열어봐 드리면 여기 보일러실 겸용해서 다용도실 들어가 계신데요. 어, 솔직히 좀 애매해요. 애매해도 여기다가, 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올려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올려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다른 공간도 좀 안내를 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김치냉장고를 이 옆쪽에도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은 다용도 들어가시는 옆쪽에다가, 예, 이쪽에다가, 어, 기-, 냉장고를 한 대 더 놓으시고 이용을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한번 설명 좀 드리겠고요. 나머지 공간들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안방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쪽이 안방, 공-, 안방 공간인데요. 이런 식의 구조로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저 안쪽에, 어, 부부 욕실이 있으신 거예요. 밑에 쪽을 보시면요, 예, 화이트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리면요, 일단 화장실 공간을 제외한 이 공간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리면요, 예, 여기는 삼천팔백사십이 나오세요. 상당히 넓으시죠? 열두 자가 넘게 나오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이쪽에서 폭을 한번 재봐드리면요, 이쪽에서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이천칠백육십이 나오시다. 어, 그러니까 이 폭 자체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만일에 여기에 이제 붙박이장을 하신다 그러시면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어, 이쪽 라인에다가 붙박이장을 구성할 것 같아요. 저 맨 끝에다가는, 어, 화장대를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붙박이장을 놓으셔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침대 부분은 이쪽 공간에 침대를 놓으셔서 이용을 하시면, 어, 어, 되시겠다. 이쪽 공간에 침대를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겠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안방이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또 준비가 돼 있으세요. 자, 부부욕실 설명드릴게요. 부부욕실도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전면부에 유리 거울 수납장, 그 다음에 유리 거울, 그 다음에 일자 선반 준비해 주셨고, 해변기, 양변기, 그 다음에 샤워기가 있어요. 샤워기가 있는데 요 앞쪽에서 샤워를 하셔야 돼요. 공간은 들어, 여기 들어오신 분이 직접 들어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을 닫고 하면 샤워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어서 다른 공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쪽에, 어, 공용 욕실이 있으세요. 메인 욕실인데요. 어, 투룸인데 정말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집 보셨나요? 어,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요. 전면부에는요, 우드톤의 타일로 해서 이렇게 또 깔끔하게, 어, 편안한 분위기 또 연출시켜 주셨고요.
욕조가 있으신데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를 같이 준비해 주셨어요. 보통 이런 데 없거든요. 네, 이렇게 또 준비를 해 주셨고, 그리고 이쪽은 어, 대형 유리 수납장 이렇게 또 준비가 되시고, 일자 선반과 세면기, 양변기, 밑에도, 밑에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으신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어, 정말 쓰리룸 이상에서 나오는 그 정도의 욕실 구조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나머지 방, 어, 설명 좀 드릴게요. 한번 앵글로 잡아드리면 네모 반듯하진 않아요. 하지만 공간 자체가 나쁘지가 않다. 이렇게 한번 앵글로 잡아드리고요. 밑에도 강마루에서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창도 널찍하게 뽑아져 있어요. 사이즈를 재기가 상당히 애매한데 저기 마름모꼴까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면요. <coughs> 마름모까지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요. 저 안쪽까지 딱 삼 미터가 나오세요. 여기다가 침대 놓으시면 돼요. 이 앞쪽 부분에다가 침대 놓으시면 되세요. 천칠백, 천팔백 정도 되시니까. 그리고, 어, 요 부분에 붙박이장을 하시면 되세요. 자, 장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책상 놓으시고 요쪽에다가 옷장을 준비를 해주시면 아이방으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신가요? 투룸이지만 결코, 어, 똑같은 투룸이 아니다. 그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기는요, 가격을 정말 들으시면 깜짝 놀랄 가격으로 해서 지금 특가 할인을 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어떻게든 맞춰드리는 그런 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집으로, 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